멋있어. 나는 퍼그 이렇게 했... 언니다. 사려라. 언니다, 언니. 언니 왔다. 와! 와! 개 무서워! 와! 저 앞에다 걸겠죠? 저요? 어그로 퍽 세팅이요? 아니요? <laughs> 아닙니다. 전 절대 어그로 같은 거 끌지 않아요! 언니야! 아니, 어떻게 알았어? 바베큐도 아니잖아. 언니요. 뭐야? 야, 저 언니 이상해. 핵 아니야, 핵? 살인마 누구죠? 닥터 아니네. 태국인 유저 중에 닥터라고 있는데 그 사람 핵이거든. 핑이 아까 보니까 태국이나 중국 이런 거 같은데. 와, 개무서워. 발전기 빨리 돌려. 소리 들어보니까 이블이거든요? 아이고, 루인도 있네? 아이고. 아이고! <laughs> 너 왜 이렇게 못 맞추냐? 아오지 오나요, 설마? 안 오네. 아, 되게 못 맞춰, 멍청이. 좀 잘 좀 맞춰봐. 상황 안 좋다고? 바베큐 있으면 바로 일로 오지 않을까? 뭐야, 저 친구 왜 죽어? 언니. 언니, 저 마음에 안 들죠? 그죠? 나 마음에 안 들죠? 언니! 아, 짧아, 짧아, 짧아. 쭉 달려, 쭉 달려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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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봤나? 아, 봤다. 나이스. 죽는다, 이건. 하, 아까 견자단으로 나왔나? 그러고 보니까? 하긴 저 근처에 사람 없었거든요? 안 돼, 나 칼찌 좀 써보자. 칼찌 좀 써보자. 저런.
그러게요. 큰 집에 루인 있나? 바로 저쪽으로 왔잖아. 야, 발전기 다섯 개인데 <laughs> 한 명 바로 죽고, 어? 나도 걸리고 칼찌도 못 쓰고 힐러는 너 쓰고 루인도 안 터졌고 게임은 터졌지. 가자. 일로 안 오냐? 오잖아. 하, 개무서워, 개무서워. 언니요. 다른 애 쫓는다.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나한테 오나? 저요 시참이요? 아니, 시참 아직 생각은 없어요. 제가 아직 이거 뭐냐 스트리밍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막 이런저런 아직 계획이 아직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허접이라서. <laughs> 그냥 발전기 빨리 돌리자 이거. 제가 다른 분 시참하는 저기를 못 봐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식으로 운영하지? 그냥 한 분씩 돌아가면서 팀하나? 아니면 랜덤으로 막 뽑나? 친구야, 나 힐 좀 해주라. 시참은 친목, 아, 아 그러겠네. 친목 그런 저기도 있겠다. 하긴 이게 친목 방송이 돼버리면요, 상당히 다른, 그러니까 처음 오시는 시청자분 있죠. 그분이 되게 약간 소외감 느낄 수 있거든요. 조심해야 돼. 그래서 언니 일로 와요? 안 온다. 야, 우리 어떡하냐? 너무 높이 쳐야. 아오지 메타. 아오지 은근히 꿀이야. 저기 <laughs> 들어오는 살인마 별로 없어. 진짜 변태 아닌 이상. 잘 안 들어온다고. 아, 살인마 많이 하는 거야? 저 이제 살인마 좀 연습할까봐. 애들이 나를, 어? 너무 쉽게 봐. <laughs> 티배깅을 하지 않나, 어? 나도 톱구이 겁나 연습해가지고, 어? 저게 될 거라고, 어른 톱구 될 거라고, 어? 맞아, 돌리다 만나면 시참이지. 가끔 가다가 여기 진짜 고여가지고 만나는 사람 맨날 만나요. 야, 발전기 빨리 돌리자. 이거 빨리 두 개 켜야, 켜야지. 개구각을 보니까 저 언니도 누웠잖아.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하다. 어머, 칼찌잖아. 그럼 계속 돌려야지. <laughs> 아, 빌도 자리 뜨는 것 봐. 귀여워.
여기 근데 왠지 일 렌 같지가 않고요. 한 보라 랭크 그 정도인 것 같아. 내가 조금 다운 매칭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그래. 생존자분들도 다 처음 보는 분들이고 살인마도 처음 보는 사람이고. 아이고, 자꾸 쳐다본다. 아, 시계도 없어가지고 아드 빼고 시계나 넣을걸. 이거 빌이 구하게 냅둡시다. 빌 아까 이 근처에 있었잖아. 그치? 빌은 시계가 있을 수도 있거든? 응. 구해라! 빌 지금이야! 구했네요. 자, 잘했네요. 아이고, 너스 잘한다. 그쵸, 너스는 내가 어그로를 끝까지 못 끄니까 한계가 있으니까 힘들어요. 구하자. 이거 빌한테 간 것 같거든? 언니! 우리 살아서 만나. 도망가! 이거 빨리 돌려야 돼. 이거 돌려야지 개구라도 가잖아. 언니 생각도 나랑 똑같지? 우리 힐할 생각. 아, 힐, 그래, 힐이 먼저지, 그렇지? 아! 아, 왜 이렇게 스케치크 많이 나와? <laughs> 개 많이 나오네? 어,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실패하면 안 된다, 알겠지? 안 돼, 안 돼, 실패하면 안 돼. 야! <laughs> 귀엽다, 로리. 귀여워. 아, 저게 나오겠다. 개구는 나오겠다. 혼자 남았을 때 개구 나오죠, 이러면? 저 친구 즉사 아닙니까? 어디서 누웠어?
개 무서워, 개 무서워. <laughs> 겁나 무서워. 데바데를 천사백 시간 했지만 언제나 봐도 무섭다, 너스는. 핵쫄이라니. 맞습니다. 저는 핵쫄입니다. 누가, 어? 어떤 사람이요? 너스 앞에서 쫄보가 되지 않을 수 있겠어. 야, 너스가 이블인데도 잘해. 잘해, 잘해. <laughs> 내 자리가 천사백이었다고요? 네, 그렇습니다. 쩝. 그리고 보니까 바베큐가 있는 것 같아. 아닌가? 아까 전에 빌 두 번째 걸 때요. 아, 첫 번째인가? 두 번째인가? 그때도 오로라가 안 보여가지고 캠핑하는 느낌이었거든? 원래 캠핑하는 사람이라기보다 아무도 안 보여가지고. 왜냐면 빌하고 나하고 다 그 근처에 있었거든. 뭔데 언니 왜 안 드는데요? 아, 갈고리가 없구나. 저기 이픽 죽은 자리거든? 뭐야, 뭐 하는 거야? 아, 로리도 근처에 온 것 봐. 귀여워. 로리 봤나요? 몰라. 지키니까 어쩔 수 없어요. 이거는 발전기 돌릴게요. 그리고 그 근처에 로리가 있거든? 로리가 살려주겠지? 근데 루인이 어디 있다기보다는 저기 아무도 찾을 생각이 없어. 야, 로리야, 너 들켰냐? 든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닌데? 갈고리 있잖아. 맞아, 이픽 저기는 처음, 이픽이 처음 걸린 장소다. 이픽 다른 데서 죽었구나. 근데 왜 안 걸죠? 왜 안 걸었지? 난 또 갈고리가 없는 줄 알았지. 하, 어떻게 구하냐? 너스가 근처에 있어. 이거 그냥 발전기 돌릴게요. 애기보이님 어서오세요. 어, 왜 매질해? <laughs> 너스야, 왜 할배는 매질해? 할배 무슨 일 했어? 아, 아.
왜지? 왜지? 뭐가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서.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. 어떡해, 할배. <laughs> 할배요! 너무 불쌍하잖아. 그래도 버텨주네요. 발전기 돌리라고. 아, 티백이 있나? 딸깍질? 이거, 이거 튀자. 내가 아까 전에 여기서 뻥튀기 해가지고 일로 올 것 같거든? 그죠? 일로 오죠? 내가 아까 뻥튀기 해가지고. 위스퍼 있나봐. <gasps> 가세요. <laughs> 어떡하냐, 이제. No future. 미래가 없다, 이건. 잠깐만. 비라, 너 뭐 좋은 거 들고 있었냐? <laughs> 내가 뭐 후레쉬가 탐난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궁금해서. 네가 뭘 들고 있었나 싶어서. 허! 안 먹어. 어, 잠깐만. 그래, 이거라도 들고 가자. 왜 때렸을까요? 마음에 안 들었나? 전판에 뭐 했나? 뭔 짓 했나? 숨어, 숨어, 숨어. 아! 안녕하세요. 어머! 왕! 언니. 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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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놓쳤어, 나 놓쳤어, 나 놓쳤어, 나 놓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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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놓쳤어. 놓쳤어. 언니. 언니, 딴 데 가, 딴 데 가, 딴 데 가, 딴 데 갔다. 아, 무서워. 로리야, 지금쯤이면 발전기 하나 돌아갈 때 되지 않았니? 너도 나처럼 뻘짓 많이 했니? 아씨. 아, 우리 불쌍한 스미스. 할아버지 유품 들고, 어? 살아나갈 수 있을까? 로리 개구, 개구각 보나? 야! 로리야! 아, 나 로리 쫓기는 것 같은데?
근데 사실 이거는 개구로 가는 게 맞긴 한데 그래도 하나를 돌려야지 개구 위치가 보이잖아. 지금은 개구 이미지가 안 떠요. 개구는요, 어, 남아있는 생존자 플러스 일만큼 발전기를 돌려야 되거든? 근데 우리 두 명이잖아. 그러니까 세 개 켜야 돼요. 이거 켜야 된다고, 어? 아! 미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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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 미쳤어! 죽고 싶어? 언니 왔잖아. 언니 화나서 왔잖아. 야! 야! 이렇게 된 여기서 누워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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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언니. 언니. 나 칼찌 쓸 거야. 어, 로리 발전기 돌리고 있네요. 좋았다. 나 칼찌 쓰고 살아나간다. 여기 발, 저기 없거든요? 갈고리 없거든요? 나이스! 난 믿었다! 하지만 칼찌는 믿지 않았다. 아! 아니야, 잠깐만, 잠깐만. 더 해봐, 더 해봐! 여기 할배 죽지 않았어요? 아, 할배 저기서 죽었지. 뒤져, 뒤져, 빨리 뒤져. 아, 얘 바베큐 있나봐. 바로 가잖아, 로리한테. 야, 빨리 죽어, 빨리 죽어. 아, 노퓨처다, 노퓨처. 그러게, 윅을 계속하면 풀리는데. <laughs> 윅을 계속하면 풀리는데. 멍청이. 나갈 수 있나요, 이 친구? 이것 봐. 나의 예감이 적중하죠? <laughs> 내가 보라랭크 껴온 거 맞다니까? 어쩐지 이상했어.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. 다 일랭 아니고 약간 보라랭크인데 내가 여기 들어온 것 같다고. <laughs> 딱 예상 딱 맞는 것 봐. 이것이 바로 고인물의 적입니다. 분석 능력입니다, 여러분. 좋았죠? 친구야. Whisper 있나, 이 사람? 아, Whisper 있네요. 저런. 나갈 수 있냐, 너? 아까 팔로우 해주신 두 분, 카미제라님이랑 칠육이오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궁금하니까 보고 가자. 그래도 이 친구가 Urban Evasion 있어가지고 되게 너스 피하기 좋거든? Whisper가 이 레벨이긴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? 저 전판 토크 보셨잖아요. Whisper 일도 없으니까 완전 노각당한 거. 봤다 봤다. 못 봤어? 이걸 못 봤어? 이걸 못 봤어? 이걸? 개 완전 대박 사건.
로리야, 근데 여기서 누우면은 내가 여기 갈고리 사보해놨거든, 몸으로? 그리고 저 옆에 있는 발전, 그, 큰 집에 있는 갈고리는 비랄베가 사보해놨어. 이러니까 여기서 누워라. 여기서 <laughs> 누우면은 너는 위글위글로 풀려날 수 있어. 알겠지? <gasps> 이걸 못 봤어? 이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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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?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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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! <laughs> 아, 이래서 갓 위스퍼라니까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누웠죠? 여기는 갈고리도 많다고. 로리 wiggle도 안 하죠? 정말 힘없이 팔 펄럭펄럭거리는 것 봐. 팔 펄럭펄럭. 어? 모든 희망을 잃었다. 모든 희망을 잃었어. 역시 갓 너스다. 여러분 너스 하세요. 다 씹어먹는다. 다 씹어먹어. 바베큐도 있었네.